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입니다. 로마서 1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장 1절부터 7절까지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로마서 성경은 흥미롭지만 바울 사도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성도들입니다. 로마에 있는 기독교인들, 유대인이었지만 크리스찬으로 개종한 로마에 살고 있는 기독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고 있는데, 이 편지 안에 보면 바울이 이해하고 있는 복음, 바울이 생각하고 있는 복음에 대한 것들을 쭉 이렇게 논증하고 변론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서는 한마디로 요약하면 바울이 이해한 복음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바울이 이해한 복음, 그것을 유대인들 또 이렇게 변화된 사람들에게 이제 성경을 알려주는 본문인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1절과 6절과 7절에 보시면 바울이 반복해서 쓰는 말이 뭐냐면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다라는 말을 씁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셨는데 클레토스라는 헬라어가 쓰이는데요. 이 클레토스라는 말은 지명된 부름이에요. 다시 말하면 아무나 부른 게 아니고 하나님이 지목을 해서 지정해서 부른 사람, 하나님이 선택해서 부른 사람이 여기 본문에 나온 클레토스라는 부르심이라는 단어인데요. 저와 여러분들 모두는 이 클레토스 안으로 들어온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지정하고 지목해서 불러준 사람들이 클레토스, 저와 여러분들인데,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존 칼빈이라는 분이 계세요. 기독교 강요를 쓰신 존 칼빈이라는 분은 어떤 이야기를 하시냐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클레토스 부르실 때는 반드시 한 가지가 따라온대요. 그게 뭐냐면 성령의 효력, 성령의 능력, 성령께서 함께 하셔야 효력 있는 부르심이 된다라고 말해요. 바꿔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을 때요, 반드시 성령의 역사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가 없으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건요, 아주 특별하게 지목이 되고 지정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존 칼빈이 자신의 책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성령이 우리를 효력 있게 부르셨기 때문에 반드시 필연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칼빈이 반드시 필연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전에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잖아요. 성령이 부르면 반드시 필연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거절한다고 거부한다고 나 하나님의 백성 안 할래요가 아니라 무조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단 칼빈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 하나님의 클레토스, 그 하나님의 효력이 있는 성령의 역사는 반드시 필연적으로 누구에게만 나타나냐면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에게만 나타난대요. 그러니까 아무에게나 세상 사람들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클레토스, 부르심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경을 보실 때 목사님만 부른 게 아니고요. 저나 여러분 모두는요, 부름받은 사람이에요, 다. 근데 그 부름받은 사람을 바울이 두 가지로 오늘 요약하거든요. 자신은 택정함을 받은, 복음을 위해서 택정함을 받은 자로 부름받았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부름을 받았고요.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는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너희들은 성도로 부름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사실은 더 큰 개념은 성도 개념이죠. 바울도 로마에 있는 크리스찬도 저희도 모두가 다 성도로 부름을 받았는데 그 안에서 바울은 특별히 택함을 받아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부르신 거죠. 근데 여러분 여기서 재미있는 게 있습니다. 여기 본문에 그 성도라는 말 있죠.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직분을 부르는데 이거는 그냥 효과적인 거예요. 효율적인 거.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불편하지 않게 일을 좀 더 질서 있고 지혜롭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만들어준 직분이지 사실은 우리 모두는 다 성도예요. 근데 그 성도라는 말이 원래 하기오스예요. 이게 뭐냐면 거룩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성도님들 가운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목사님, 저분은 성도고 여기는 집사고 여기는 장로예요. 그러면 성도는 낮게 봐요. 그게 아니고 원래 성도 자체가 거룩하다는 뜻이에요. 그 나쁜 뜻이 아니고 낮은 뜻도 아니에요. 저도 성도고요. 여러분도 성도예요. 우린 다 성도예요. 성도지만 바울은 복음 전하는 사도로 부름받은 거고, 저도 목회자로, 어떤 분은 장로님으로, 집사님으로, 권사님으로 쓰임새에 맞게 하나님이 거기에 세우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다 하기오스, 성도예요. 자, 그러면 성도는 뜻이 뭐냐면 거룩한데요. 그 거룩이라는 말은 separation, 분리되다는 뜻이에요. 분리된다, 어떻게 분리되는 거냐면 거룩한 것과 거룩하지 않은 것, 이렇게 분리되는 사람들이 우린 거예요, 우리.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교회 와서 우리가 왜 거룩한 백성이냐면 교회 오면서 물 마시려고 물잔에다가 소주 타오지 않잖아요. <laughs> 그렇죠? <laughs> 교회 와가지고 쉬는 시간에 밥 먹다 말고 밖에 나가서 담배 피지 않잖아요. 그게 뭐예요? 우리가 구별된 거예요. 교회를 올 때 이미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요, 저 사람들은 구별됐다라고 생각을 해요. 단 왜 요즘에 교회가 욕을 먹어요? 우리가 성경책을 이렇게 끼고 다니지만 그들이 볼 때 별로 구별돼 안 보이는 거죠. 자기네나 기독교인이나 별 다를 게 없는 거죠. 근데 원래 성경은 우리를 성도, 거룩한 자, 구별된 자로 부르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구별되게 살아가는 건 되게 중요한 사실이에요. 근데 오늘 성경에 바울이 하나님이 자기를 택정했대요. 자기를 택정해서 복음 전하는 사람으로 불렀는데, 바울이 그 복음을 전하는 바울이 이 복음이 어디까지 가는 지경, 영역을 딱 오늘 말해주거든요. 여러분과 잠깐 나눌 건데 5절을 잠깐 보시겠어요? 5절에 이렇게 나와요. 자, 그로 말미암아, 이게 그는 이제 예수님이에요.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자, 그의 이름을 위해서, 이게 복음이 전해지는 지역이거든요. 모든 이방인이라고 하는 범위가 나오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한다라는 말이 나와요. 바꿔 말하면 지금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대상인 그 지역, 목표점, 그게 어디냐면 이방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는 일은 부르심을 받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해야 되는 일인 거예요. 그건 바울만 하는 일이 아니고 우리 모두가 전부 다 해야 돼요. 오늘 본문은 특별히 바울에게 집중되어 있지만 우리 모두는 전부 다 믿지 않은 이방인에게까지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는 사명이 있어요. 근데 여기 본문에 자, 이방인에게까지인데 재미있는 말이 나와요. 믿어 순종하게 한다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여기를 제가 잠깐 나누려고 하거든요.
여쭤볼게요. 믿음이 먼저예요? 순종이 먼저예요? 집사님? 자, 믿음과 순종. 자, 이방인에게까지 복음을 전하는데요, 바울이요. 그 맞는 말이에요. 근데 이방인에게까지 가서 그 이방인이 믿어 순종하는 데까지 간대요. 그러면 믿어 순종인데 헬라어 본문에는 순종은 명사고요, 믿음의라는 genitive 소유격이 있어요. 그러니까 믿음의 순종이에요. 믿음의 순종이에요. 이렇게 쓰였어요. 근데 이걸 살짝 구분해 봐야 돼요. 믿음과 순종은 다른 거죠. 분명히 다른 거예요. 그럼 믿음은 뭐예요? 이 본문에서 말한 믿음은 성경에서 예언됐던 약속됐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다윗의 혈통으로 나셨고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것. 그것을 믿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순종은 뭐예요? 쉽게 말하면 성경에 나온, 여기 유대인들로 치면 모세오경에 나와 있던 율법들을 지키는 거. 근데 순종이라는 말은 원래 행동으로 옮기는 것보다 듣는 거예요. 샤마르라는 말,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종은 원래 여러분 행동하기 전에 먼저 듣는 게 순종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믿음과 순종을 말하거든요. 그러면 뭐가 먼저예요? 믿어야 순종할 수 있어요? 순종해야 믿을 수 있어요? 이거 잠깐 고민해 보셔야 돼요. 신학자들이요, 정의를 내려주기를 믿음과 순종은 동전의 앞뒤와 똑같다라고 말합니다. 바꿔 말하면 믿음이 있으면 반드시 순종이 따라오고요, 순종이 있으면 믿음이 따라와요. 근데 아까 전에 제가 우리를 부르실 때 효력 있는 부르심을 말했던 존 칼빈 있죠. 존 칼빈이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부르실 때요, 사람을 부르실 때 그 사람 안에 순종할 수 있는 마음으로 이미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준비를 시켜 놓으신대요. 하나님, 그러니까 복음을 받아들일 만한 사람들을 성령께서 이미, 우리는 모르죠. 누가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영혼인지 우린 모르지만 칼빈은 뭐라고 말하냐? 하나님은 이미 저 사람이 복음이 들려질 때 그걸 순종하고 싶은 마음들, 그리고 믿으려고 하는 마음을 이미 하나님이 다 준비를 해 놓으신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게요, 내가 그냥 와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우리 안에 먼저 순종할 수 있는 마음도 주셨고요, 믿을 수 있는 마음도 하나님이 이미 다 준비하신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오늘 여러분과 제가 마지막으로 나눌 건데요. 여러분, 믿음과 순종은요, 동전의 앞뒷면과 같아서 이것은 있고 저것은 없고 아니에요. 다 필요해요. 믿음이 있어야 순종하는 들음과 행위가 나타날 수 있고요. 또 순종할 수 있어야 믿음으로 나갈 수도 있어요. 이 둘은 변화되 어느 하나 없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믿음을 갖기 전의 삶과 순종을 하기 전의 삶이 있습니다. 뭐가 다르죠? 자, 믿음을 갖기 전에 내가 이러이러한 모습이었고 순종을 하기 전에 이러이러한 모습이었잖아요. 근데 믿음과 순종이 딱 내가 생겨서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 되잖아요. 반드시 나타나는 게 딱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변화입니다. 변화. 오늘 제 설교 제목이 변화예요. 여러분, 로마서 성경이요, 1장부터 끝장까지 있는데 여러분 잘 아시는 로마서 12장에 그러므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으라고 말하잖아요. 변화. 그런데 이 로마서 성경은 매우 아주 잘 써진 성경이에요. 바울이 이미 1장에 믿음의 순종 가운데 뭐를 내포시켜 놨냐면 변화를 이미 담아놨어요. 그러니까 이방인이 믿음으로 순종으로 나가면 이방인들이 어떻게 해요? 그전에는 우상 앞에 제사를 드렸다고요. 우상 앞에 제사를 드렸던 이방인들이 믿음으로 나가고 순종으로 나가는 때부터 변화를 받기 시작한 거예요. 그게 12장 그러므로예요. 근데 그 그러므로 앞에 로마서 12장 안에 바울이 계속 말하는 게 뭐냐면 예수님이란 분은 이런 분입니다라는 걸 쭉 소개한 게 1장부터 11장까지예요. 오늘 여러분, 저희가 바울이 1장에서 우리를 클레토스, 하나님의 성도로 불러주셨습니다. 그 불렀을 때는 우리를 지목해서 부르신 거예요. 아무나 부른 게 아니고 우리를 특별하게 불러주셨는데 바울이 뭐래요? 불러주셨지만 믿음에서 순종으로 나가는 것까지 이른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근데 그 믿음과 순종은 반드시 나타나는 게 변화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변화라는 말은 형태가 바뀐다라는 뜻이에요. 헬라어 뜻이. 모양이 바뀌는 거예요. 모양이. 내가 예수님 믿기 전의 모양과 예수님 믿은 다음에 모양새가 달라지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교회를 다니면 나의 모습이, 모양이 바뀌는 거예요. 그게 변화예요. 변화. 성경이 오늘 말하는 믿음에서 순종으로 나가는 삶의 변화는 모양이 바뀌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예전에는 담배 피는 모양이었는데 이제는 담배 피는 모양을 버려야 되는 거죠. 예전에 술 먹는 모양이었는데 술 먹는 모양을 버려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변화라는 건 단순히 그냥 색깔이 변하는 게 아니고 완전히 모양이 바뀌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네모난 게 동그란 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이 변화라는 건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네모난 것이 동그란 것이 되는 거고요. 검정색이 빨간색이 되는 거예요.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완전히. 복음이라는 것이 그렇게 변화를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고 밖에 나가셔서 기도하시면, 우리가 전도하잖아요. 전도할 때 하나님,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우리와는 전혀 다른 모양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다 같은 모양인 거 아시죠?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있는 한 우리는 다 같은 모양을 갖고 있는 백성이고 자녀고 형제 자매예요. 근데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요, 우리와는 모양이 달라요. 우리와 모양이 다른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를 보면 틀렸다라고 말한다고요. 근데 틀린 게 아니고 다른 건데, 저 사람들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고 죽어있기 때문에 우리의 모양을 보고 이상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 보면서 가장 낯설어하는 게 뭐예요? 형제님, 자매님 부르는 거잖아요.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쓰지 않는 말이거든요. 근데 교회 안에서는 형제, 자매가 너무 편하거든요. 여러분들 삶에 하나님 오늘 기도할 때 좀 변화된 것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밖에 나가서 전도할 때 하나님, 저 사람들의 모양이 우리와 다르지만 우리의 전도지를 받고 우리가 전도하는 과정을 통해서 저들의 삶의 모양이 좀 변화되길 원합니다. 이방인이 믿음에서 순종으로 나가는 것처럼 저들은 전부 다 이방인인데 하나님, 그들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모양을 갖춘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클레토스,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을 우리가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누가 하나님이 부르고 지목한 사람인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나가서 만나는 그 영혼들 가운데는 클레토스, 하나님이 특별하게 지목해서 부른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 그 안에 칼빈이 말한 것처럼 그 효력 있는 하나님의 준비된 부르심, 이미 믿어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에 준비된 사람들이 우리 앞에 아주 많습니다, 여러분. 다만 우리 눈에는 안 보이죠. 그래서 우리 나가서 전해야 하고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한 가지만 적용할 것은, 여러분 변화를 원하신다면 변화는 동그라미에서 네모로 확 바뀌시는 거예요. 복음이 갖고 있는 능력입니다. 저도 그렇게 변화되길 원하는 부분들이 제 안에도 되게 많고, 여러분들도 아마 이건 정말 변화되었으면 좋겠다, 동그라미가 아니라 네모로 바뀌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들이 있을 텐데, 그것은 우리의 의지나 노력이나 애씀으로 되지 않습니다. 오직 복음으로만 됩니다. 복음으로 변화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텐데, 첫 번째 기도할 제목은 하나님, 우리의 삶에 복음을 통해서 변화의 삶을 좀 경험할 수 있도록, 그래서 믿음에서 순종으로 나가는 그런 은혜를 달라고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좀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고맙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에는 복음 때문에 변화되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해도 되어지지 않는 일들이 우리의 삶에는 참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변화시킨 것이 복음이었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것이 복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때문에 변화되었고 하나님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이 자리에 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고 하나님께서 성령의 놀라운 예비하심과 부르심과 역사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하나님, 예전에 내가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과 모양새가 아니었습니다. 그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역사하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섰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삶에는 그러한 부르심의 은혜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하나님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그 은혜 가운데 감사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과 사명들을 감당하는 은혜를 하나님 허락하시길 간절히 간구하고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붙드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 역사하시는 대로 그 부르심의 은혜가 우리 안에 늘 가득할 수 있도록 하나님 기름 부어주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 인도해 주시길 간구하고 소망합니다. 오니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이 변화가 하나님의 성령의 주관에 있음을 주님 고백하오니 주여 오늘도 변화시켜 주시고 삶 가운데 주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그 변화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그래서 믿음에서 순종으로 나가는 은혜가 성도들의 삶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 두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오늘 저희가 나가서 전도하는 영혼들 가운데는 변화받지 못한 영혼들입니다. 그들과 우리의 모양은 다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시면 완전한 다른 모양을 갖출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준비한 영혼들을 우리가 만날 수 있도록 전도하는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전도하는 영혼들, 우리가 만나는 영혼들, 예비된 영혼들, 준비된 영혼들, 하나님께서 그 영혼들 가운데 마음으로 역사하실 그 영혼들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 축복하셔서 우리가 하나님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전도지를 나눠주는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가 함께 하시고 동행하셔서 하나님 우리의 전도지를 받아보는 귀한 영혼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은혜를 주시길 원합니다. 그 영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미 변화받을 영혼들, 이미 마음 가운데 복음 안에 들어올 영혼들, 이미 교회 가운데 나와야 할 영혼들, 이미 준비된 영혼들 하나님이 있을 텐데 그 영혼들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인도하셔서 복음을 통하여 변화 주시고 역사하시는 그 믿음으로 나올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시길 원합니다. 그들은 우리와 모양이 너무나 다릅니다. 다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 하지만 그들 가운데 역사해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복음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복음으로 역사해 주셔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그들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가 우리 교회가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수고하는 모든 일들이 그 영혼들 가운데 변화의 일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 믿지 않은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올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그 변화를 통하여 일하실 하나님 아버지 만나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전도하는 모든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구별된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힘주시고 능력 주시고 하나님께서 가정과 일터와 삶 속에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시고 하나님 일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 만나볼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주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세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우리 교회 성도들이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거룩한 성도로 부름받았습니다. 하나님, 구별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말과 행동에 있어서 구별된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의 삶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 성도로 부름받았습니다. 저도 성도이고 우리 모든 성도들도 모두가 성도로 하나님 앞에 구별된 자로 거룩한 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성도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성도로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귀한지를 알게 하시고 내가 성도로 존재하는 것, 내가 성도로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감사임을 고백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구별된 자로 살길 원합니다. 세상 앞에서 생각하는 것들, 결정하는 것들, 판단하는 것들, 말하는 것들이 하나님 구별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세상 가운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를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성도들이 직장과 일터와 가정 속에 하나님 구별된 삶을 살게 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길은 우리가 믿음이지만 그 믿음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그 순종 가운데 변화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 온 성도들이 삶 속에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그 변화된 삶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도하시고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바울은 복음을 통해서 변화된 삶이 그 인생 가운데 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을 죽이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 핍박했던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서 이방인에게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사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을 잃지 않게 하시고 놓치지 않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복음 전하는 사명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믿지 않은 영혼들을 만날 때마다 그들은 틀린 것이 아닙니다. 또 그들은 우리를 보고 또 틀렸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 안에는 하나님께서 이미 부르신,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영혼들이 있습니다. 복음을 이미 받아들일 준비가 된 영혼들을 만나게 하시고 그 영혼들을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 모아주셔서 한 자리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불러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우리 모두가 다 거룩한 성도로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 직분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우리 모두는 전부 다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는, 부름받은 자라는, 하나님 구별된 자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내가 곧 성도란 사실을 항상 감사함으로 고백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도로 존재하는 모든 우리 사랑하는 흰돌 제1교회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가정과 직장과 일터와 저들이 하는 모든 삶 속에 구별된 삶을 살다가 승리하고 또 주일날 또 하나님 만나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주님, 이제 전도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나가서 하나님 준비한 영혼들 만나보게 하시고 그 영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그 효력이 있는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그들의 영혼 가운데 전도들을 받고 읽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수고하는 성도들을 힘주시고 능력 주시고 가정과 일터와 하나님 모든 사업장에 기름 부어주셔서 풍성하게 채우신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과 성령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성도란 사실을 기억하게 하시고 세상에서도 구별된 삶을 살게 하시고 또한 오늘도 우리와는 전혀 다른 모습을 갖고 있는 저 이방인들에게까지도 복음을 전하여 그 믿음에서 순종까지 이르게 하기로 다짐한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